무섭습니다.
아, 이거 편하다. 무릎이 안 타는데 이거.
아, 무섭습니다. 잠바 입을 거요? 아, 무서워. 어, 잠바 떨어뜨렸어.
하지 마.
아니다. 응, 와.
아, 빨리 가봐. 빨리.
아니, 이러다 다친다, 다들. 아까 지금 보여줬던 배 알죠?
아, 아니, 힘들어, 그만해.
아까
응.
우리 뒤에서 찍었던 2편에서 한번 봐봐. 아니요. 아, 2편에서 한번 보세요. 거기에 저 사람이 나옵니다.
아.
왜, 형? 형, 왜? 와이어, 형. 아빠, 고생해요. 뒤 좀 돌아봐봐.
왜?
봐봐. 아빠, 뒤 좀 돌아봐봐.
왜, 뭐, 왜?
고생하는 아빠입니다.
고생, 뭘 고생을
이건 저희 형하고요. 저희 아빠가 고생을 하군요. 나이도 들었는데 고생을 하네요.
어? 이게 뭐 고생이야.
저가 해야 될 것 같은데. 저가 해볼까? 저가 한번 해볼까요?
천천히 가도 가네, 여기. 천천히 굴러네.
하기 싫네요. 오! 확대 안 한 거예요, 지금. 확대 안 한 거 진짜 빨리 오네요. 나 지금 엄청 추워. 나 귀 엄청 차고. 이러다.
뭐, 발로 왜 손으로 해.
저 냉병 걸린 거 아니죠? 저 귀 엄청 차고요. 저희 아빠와 형아는 너무 바로 움직여서 춥다는데 나는 가만히 있어서.
그만해. 별로 안 좋구나.
무서운 상황입니다.
지금 안 된다.
무서운 상황이다, 오버. 잘 움직이라, 이보. 아니, 잘 움직이라, 오버. 부딪히지 마라, 오버.
저기 물을 파는 데 있나?
예?
내려야지.
잘해라, 오버. 으, 잘하라고, 오버. 돌에 부딪히지 말라, 오버. 잘났다, 오버. 왜 이렇게 잘하냐, 오버. 조금만 더 해라, 오버. 왜 다른 데로 굴러가냐, 오버. 저기로 굴러가야지, 응? 오버.
오버라고 하는 거예요. 오버라고 한 거예요. 잘 가라, 오버.
<laughs>
엄마를 찾으러 가자, 오버. 엄마, 이 나쁜 사람아, 이 오버. 혼자 카페에 우리 오리배 타고 두고 가다니 복수할 거다, 오버. 손으로 해? 아유, 저희 형은 손으로 하네요. <laughs> 웃겨, 웃겨.
왜? 이게 시원해.
무섭다, 오버. 난 춥다, 오버. 왜 이러냐, 오버. 저기 빈대도 있어요. 보시면 저거 다 빈대예요. 여기 줄이 끊겨 있고 여기 다 덧어요. 덧어요. 왜 덧을까? 다 타고 그냥 수영하면서 갔을까요? 아니에요. 저는 몰라요. 잠깐 잠 좀 잘게요. 잠깐 멈출게요. 오! 거의 다 왔습니다. 와, 이제 거의 다 왔네요.
그만해, 너. 오늘.
확대 안 했어, 이거. 아, 이제야 가군요.
그만해.
안녕. 5편에 만나요.